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굿모닝입니다.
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브리지텍인데 그 투자 경고 관심이 있어서 물어봤습니다.
관심 있다라는 건 지금 매수를 해볼,
왜냐하면 제가 셀바스의 투자 경고 때문에 급매도를 하는 바람에 손해를 많이 봤거든요.
네.
그래서 이 브리지텍도 어제 그 투자 경고를 먹어가지고
브리지텍 매수 가격하고 비중은 어떻게 되시죠?
7,160원에 10%입니다.
7,160원에 10%요.
예, 셀바스에서 종목 교체를 한 거거든요.
아, 셀바스에서. 거기 셀바스에 손해를 보고서 교체하신 거죠, 그죠?
아니죠. 그 수익 받는 6,000원 사가지고 13,000원 투자 경고문에 팔았더니만 그냥 그걸 못 참고 풀리자마자 그냥 날아가 버렸죠.
수익 보고. <laughs>
그냥. 아, 브리지텍도 지금 그런 경우거든요, 지금.
아, 그래요. 자, 지금 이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된 거잖아요. 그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예고가 된 거예요.
예.
그 예고가 된 내용을 보면은 이제 뭐, 이 투자 주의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요. 과도한 주가의 그 등락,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주의를 해야 된다. 투자자들 좀 주의를 하세요라고 그냥 이제 그 경고를 해주는 거거든요. 투자자에게. 그래서 이 회사의 문제는 아닌 거예요.
월요일부터 경고, 공시 보니까 월요일부터 경고 먹어가지고 13일 날 해제되는 걸로 돼 있던데.
그러니까요. 그 경고라는 것 자체가 투자주의 종목으로 이제 세바스 같은 경우에도 세바스 AI도 지난번에 뭐 투자 경고가 됐다가 파니까 날라갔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죠? 예, 예.
그리고 또 투자 경고 또 먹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 투자 경고라는 것 자체는 너무 주가가 급등락을 해버렸어요. 그죠? 그 세바스 AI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단기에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브리지텍도 단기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가 막 이제 개인들이 매수를 했는데 변동성이 크면 하루에 손실이 20, 30%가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에 대해서 아, 이 종목은 좀 위험합니다. 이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좀 투자에 주의하세요. 라고 경고를 주는 거라는 거죠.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종목에. 그래서 지금 브리지텍 같은 경우에도 투자 경고로 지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난 24일 날이죠. 바로 공시가 났거든요.
예.
지정이 예고가 되어 있다라고. 그래서 지금
그래서 시외가에서 풀렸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상한가 갔다가 시외가에서 한 15분 남기고 풀렸더라고요, 보니까. 5시 45분인가?
상한가가 풀렸다고요. 네. 잠깐 풀렸다는 거죠.
예.
이거는 네.
풀린 상태로 지금 한 100원 떨어진 걸로 아마 월요일 날 할 건데, 아마 사람들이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 네. <laughs> 네.
그 경험에 의해서는 그냥 다 던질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이게요. 지금 이제 브리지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7,100원에 매수하셨고 많이 올라갔죠, 주가가. 그쵸?
예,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니까 분봉으로 딱 봤을 때도 중간에 이게 거의 후반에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장 후반가에, 후반쯤에, 그죠?
뭐 올라갔다 풀렸다 이거는 중요하지 않고 끝에까지 다 상한가 진입을 해서 끝난 거고요.
그렇죠.
이거는 사실 뭐 투자주의 종목, 투자 경고 종목이라고 해서 이걸 뭐 성급하게 팔 필요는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세바스 AI나 브리지텍이나 똑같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투자 경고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그죠? 만약에 그 다음에 주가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대로 팔면 되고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사실 팔면 돼요. 어찌 보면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이게 상한가 들어갔는데 이게 어떻게 될까요? 라는 질문 자체보다는 수익을 어떻게 잘 챙겨나갈까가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다음에 올라갔는데, 네.
근데 여태까지 경험에 의해서는 경고 받으면 다 떨어졌거든요. 옛날 레몽레인, 덱스터 뭐.
아, <laughs> 네.
그래서 요번에도 경고 먹자마자
지금 보니까 제가 이런 종목들을 좋아하시는군요. 이런 종목들만 지금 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 막 급등하는 종목들을 하다 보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뭐 BGF 에코멀티라는 경량해가지고 뭐 3년까지 되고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자, 시청자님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지금 제가 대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길어지니까. 네. 자, 브리지텍 같은 경우에 상황에 따라서 항상 모든 종목은 예전의 경험으로 인해서 뭐 이렇게 된다, 이렇게 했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항상 case by case입니다. 그 시장 분위기에 따라 다르고요. 그래서 세바스 AI 같은 경우에는 그러고 올라갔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브리지텍도 지금 상한가 들어간 상황에서 이거는 뭐 얘기를 할, 사실 논할 상황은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팔고 나오면 되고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사실 반등 보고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브리지텍은 일단 뭐 정리를 해야죠. <clears throat> 정리 의견을 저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